대통령이 국민과 싸우기로 작정을 한 모양입니다. 국민이 조사를 받으라 명하는데 청와대에 앉아서 인사권을 행사하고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박사모를 시켜서 물리적 충돌을 준비시키고 시간을 끌며 지지층을 결집시키기로 시도하고 사정기관에 흔들지 마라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최종적으로 계엄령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돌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지막지한 대통령입니다.
지난 촛불 정국 때 군이 무력 진압을 모의했다. 이런 어, 다수의 제보를 받았다. 이런 사실입니다. 어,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 연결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무력 진압이라니요?
그 군이 그 타, 탄핵 그 기각될 것을 전제로 그 기각이 됐을 시 박근혜 대통령이 업무 복귀와 동시에 촛불을 진압하기 위해서 어, 위수령을 발동하려고 했다는 정황이 저희들에게 제보가 됐습니다.
네. 네. 예. 그 정황 좀 더 구체적으로요. 누가 어떤 회의를 했다는 거죠?
어, 그 구체적으로는요, 그 지금 현재 육군 참모차장을 하고 있는 구홍모 중장이 어, 수도방위 사령관 시절 그 자기들 참모들에게 어, 촛불이 이제 그 저희한테 이제 제보에 된 거에 따르면 탄핵이 기각되면 군 병력을 동원하여 촛불을 지, 진압해야 하니 에, 이것을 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검토를 하라는 지시를 구두로 내렸다라고 저희들에게 오늘 사실 또 추가로 요게 들어왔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검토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 수방사는 서울의 경비를 맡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한강에 있는 다리들을 건너다 보면은 군 검문소가 있습니다. 이게 수방사 헌병단의 건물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상시적으로 수바, 수도방위 사령부의 위수 지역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위수령을 따로 선포하지 않아도 언제라도 어, 군인을 출동시켜서 경비를 시킬 수 있는 것이죠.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국회가 가결했지만 헌법재판소에서 만약 기각되면 그 기각에 반발해서 시민들의 시위가 더 증폭되면 군이 진압을 해야 한다. 이런 거군요. 간단히 말하면.
네. 근데 저희가 판단하기로는요, 탄핵이 인용된다라는 것은 일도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군은 탄핵이 기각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그 이후에 촛불을 진압할 것을 검토했으니까는요.
네. 아하. 네.
사실상 이건 명백히 친위 쿠데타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기각될 경우를 대비해서가 아니라 기각을 당연시했다는 근거는 뭡니까?
왜냐하면 이러한 위수령을 검토하는 것 자체가요, 사실은 형법상 내란 예비죄에 해당되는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치안 소요는 경찰의 업무이지 군의 업무가 아닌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군이 이런 걸 검토하면 범죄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어, 이것이 만약에 단 일이라도 어, 탄핵이 인용될 걸 예상했다면 나중에 그것이 발각되면 본인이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전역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그렇죠.
예, 그 만약에 만약을 대비했다면 이런 논의를 하자라고 누가 건의를 한다 하더라도 무슨 얘기하냐, 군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논의 자체를 하면 안 된다, 우리 군은.
네. 예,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상적이죠.
네. 아, 그 언급하신 위수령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계엄령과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위수령은요, 그 계엄령하고, 계엄령은 이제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게 되면 국회가 해산할 수, 그것을 그 폐지할 수 있는 권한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국회가 해제한다.
하지만, 예, 예, 그렇죠.
예.
국회가 모여서 의결을 하면요, 계엄령은 자동으로 어, 중단되는 것이죠.
예, 예. 예.
하지만 위수령은 천구백오십 년에 만들어진 대통령령인데요.
예.
육군, 해군, 공군 중에서 위수지역은 육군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육군의 위수지역을 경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법, 모법이 없는 시행령입니다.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한일협정 무효 시위라든지 부마항쟁 등이 위수령이 선포된 것으로 우리는 많이 알고 있는데요.
아하. 예.
이러한 사건들은 위수령을 어, 발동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울시장이 이 시위를 많이 하니까 병력을 출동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에 따라서, 위수령 요청에 따라서 병력이 치안 유지를 위해서 동원된 것이고요.
예. 예. 예.
위수령은 오십 년의 법 체계가 마련됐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엉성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군이 언제라도 그냥 그러한 요청 없이 이 병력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의 위수 지역은 수방사가 이렇게 관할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디든지 주둔을 하고 예를 들어서 광화문에 주둔시키고 집회를 차단하고 이에 반항해서 어, 군인을 뭐 이렇게 몸싸움을 한다든지 하면 그 자리에 군인이 체포할 수 있고 병기를 사용해서 총을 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예. 총을 쏠 수도 있, 아,
굉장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초헌법적인 그, 그 위헌적인 법령이죠.
예. 그러니까 총을 쏠 수도 있고 영장 없이 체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법적, 법에는 근거가 없고 그냥 대통령령에만 있어요.
네, 위수령에 그게 다 어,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뭐 부마 항쟁 또 한일 국교 정상화 반대 시위 그 당시 위수령이 발동됐다는 식으로 보도가 많이 나왔는데 그게 발동된 게 아니다.
예, 위수령은 통상적으로 발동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위수령은요, 엄밀하게 시도지사의 요구 없이도 어, 이 법 일 조, 이 위수령 일 조에 따르면 육군 군대가 영구히 주둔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고요.
네. 예.
이 법 사 조에 따라서 그 육군 참모총장이 구역을 정해서 지구, 그 지구를 위수 지역이라고 선포를 하게 되면 군대를 그냥 갖다가 넣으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무슨 지구라고, 어, 예를 들면 광화문 지구라고 해서 육군 참모총장이 수경사령관한테 병력을 동원해서 빨리 주둔하라라고 지시하면 주둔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바로 이제 그런 걸 근거로, 어, 수박, 당시에 수도방위 사령부 사령관이 부하 직원들한테 이걸 다 준비를 해라라고 지시를 했다 이 말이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해 폐지 의견을 어, 요청을 했는데 당시 네네 그것을 국방부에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수령 폐지 의견. 예. 예.
예, 그런데 이것을 이제 원래 위수령의 주무부처는 합동참모본부 작전과입니다.
예.
그래서 이 작전과가 어, 합동참모본부 법무실에 의뢰를 했고요.
예.
법무실에서 아 이거는 헌법에 좀 위배되는 소지가 있으니 폐지하는 게 적당하다라는 의견을 장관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예. 예, 예.
한민구 장관이 이것을 보고받고는 무슨 소리 아니냐, 존치를 어, 근거로 다시 검토하라는 지시를 법무, 노수철 법무관리관에게 지시를 하고요.
예, 예.
지금 현재도 이, 그, 그분은 법무관리관으로 계십니다.
예.
이 법무관리관이 어, 다시 이것을 합참에 넘기면 안 되니까 다시 반발해서 또 올 게 뻔하니까는요.
네, 네.
자기 밑에 있는 부하인 어, 법제과장, 지금은 육군 법무실장인 이동우 장군에게 이걸 다시 검토하라고 지시를 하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존치하는 것으로 의견을 계속 가닥을 잡다가 십 일 날 탄핵이 인용되니까 이, 그제서야 이제 이철희 의원실에 부랴부랴 아 이것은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카이다에 연구 용역을 의뢰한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카이다 한국국방연구원에 연구용역을 의뢰했다. 아, 그런데 탄핵이 한, 헌재에서 인용되기 직전까지는 한민구 장관은 존치적으로 계속 입장을 가져라라고 했다는 거죠?
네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것을 존치를 시켜야지 위수령 발동이 가능하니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임태훈 소장께서는 이걸 그 친위 쿠데타식으로까지 표현하셨는데, 그럼 앞으로 여기에 대한 조사와 그 후속 조치는 어떻게 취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한 말씀만요.
예, 국방부가 현재는 지금 감사관실을 동원해서 감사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현재 감사관실 그 총괄 서기관이 이 아까 말씀드린 노수철 법무관리관 밑에서 인권과장을 하던 사람입니다.
네.
과연 그 이것이 공정한 조사가 이루어질지도 의문이고요.
예.
이것은 감사할 문제가 아니라 그 민관군이 합동으로 해서 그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여기서 민이라는 것은 그 저희가 일반 검찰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예, 예.
현재 전역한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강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사는 즉 내란 예비죄, 어, 죄목으로 수사에 들어가야 한다.
네, 강제 수사가 필요하죠. 핸드폰도 포렌식 해야 되고 지금 현재 문서가 남아있는 국방부 온나라 시스템도 뒤져야 하니까는요.
알겠습니다. 네.
네.
후속 조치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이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과 싸우기로 작정을 한 모양입니다. 국민이 조사를 받으라 명하는데 청와대에 앉아서 인사권을 행사하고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박사모를 시켜서 물리적 충돌을 준비시키고 시간을 끌며 지지층을 결집시키기로 시도하고 사정기관에 흔들지 마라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최종적으로 계엄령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돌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지막지한 대통령입니다. 하야하십시오. 하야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헌법상 대통령에게 부여된 권한을 정지시키는 조치에 착착 들어갈 것입니다. 이 순간에도 드라, 드라마를 보며 쿨쿨 주무시고 반격을 결심하고 있는 대통령. 우리 민주당은 삼 당 공조 아래 정치적 법적 퇴진을 준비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이번 엘씨티 사건을 반대 세력을 겁박하고 본인이 몸통인 박근혜 게이트 물타기에 대해 국면 전환용으로 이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패한 권력이 부패를 제대로 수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부패한 권력이 하야를 하고 제대로 된 수사권을 확보해야지만 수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 부패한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대통령은 무슨 자격으로 이런 사건을 수사하라 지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어떻게 보면 정보가 있어서 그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였습니까?
어, 있죠. 있는데 이제 그거 이제 그 정보를 이렇게 까버리면 안 되니까 이제 저는 사실은 그 제일 제일 야당의 대표로서는 그 시민의 안전과 생명이 위협을 받는다 그러면 이 그 과감 없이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어, 그 그래서 그 감지되는 몇 군데의 소스를 가지고 그렇게 미리 사전에 쳐준 거죠. 네, 네, 네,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지금 하셨는데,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이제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더라도 우리가 팔십칠 년 그, 그 당시 민주화 개헌 때에 국회 과반 의석에 과반 찬성으로 계엄령을 해제할 수 있다.
네, 네, 음.
이런 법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라고 해서 계엄령 선포해봐야 이거는 뭐 국회가 민주당을 비롯한 아, 국민의당 그리고 정의당 또 무소속 다 합치면은 백칠십 석이 넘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무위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국회가 그렇게 땅땅땅 어, 군은 돌아가라, 계엄은 해제됐다 이래도 안 돌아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군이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으면서 말하자면 국회를 위협하고 헌법을 짓밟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면은 그게 바로 친위 쿠데타이기 때문에 그걸 우려했었어요. 근데 대표님이 그때 먼저 이렇게 선수를 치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 정보가 이, 있는 정보가 있는 아, 아,
있는 거죠. 네, 그 후에도 그건 밝혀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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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럼 실제로 그런 거를 뭐 실행까지는 아니지만 준비하려고 했었던 움직임들이 포착이 됐었군요.
있었던 거죠. 네. 음.
어, 그걸 미리 이렇게
어, 어휴, 큰일 날 뻔했었어요. 예.
음.
공표를 하시면서 그런 움직임들을 차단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었던 거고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수구 언론들은 막 또 추 대표님을 비난했었어요. 뭐 정보도 불확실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고.
예.
<laughs>
네. 근데 그때 정보가 있었다는 말씀.
그런, 그런 성격은 이제 이런 거죠.
예.
어, 사실은 우리가 요즘도 그 택시 운전사를 보면서 어, 광주 지역이 철저하게 보도 통제도 됐고 또
음,
예.
계엄령 아래에 있으면서 접근이 불가능했잖아요.
음.
이게 그때 미, 미스 유니버시아든가 뭐 이런 미인 대회 열고 국민들은 이 저 다른 데 시선을 돌리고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게 국민 탓이라기보다는 그 상황을 만들면 다수의 국민들은 먹고 살기 바쁘고 또 그날 그날이 새로운 상황이기 때문에 뭐가 벌어지는 사태에 대해서 다수의 국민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 거죠.
예. 음. 예.
어.
음,
근데 이제 이게 시절이 바뀌어서 지금은 아, 그런 보도 통제가 먹히지 않고 이런, 이른바 이제 에스엔에스 정보의 시대이고 그 정보를 이미 통제할 수 없는 세상이잖아요.
예, 예. 음. 예.
그 오일팔 광주, 어, 오일팔을 계엄군이 저지를 때와 완전히 다른 시대이다를 그걸 제가 미리 선수를 쳐서 일깨워 주는 거죠.
음.
아, 그렇게 하지만 이런 건 다, 아, 외부로 다 그 정보는 유출이 돼서 그런 짓을 할 수가 없다.
예. 음. 예.
고립시켜 일단의 이, 어, 사람들을 광화문 테두리 안에서 고립시켜 놓고 그런 짓을 할 수가 없다를 미리 이제 딱 쳐버리는 거죠.
음. 음. 아, 사전에 그 모종의 움직임은 분명히 있었던 거고, 어, 이걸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먼저 선수를 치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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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군이 이런 걸 검토하면 범죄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어, 이것이 만약에 단 일이라도 어, 탄핵이 인용될 걸 예상했다면 나중에 그것이 발각되면 본인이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전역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그렇죠.
예, 그 만약에 만약을 대비했다면 이런 논의를 하자라고 누가 건의를 한다 하더라도 무슨 얘기하냐, 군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논의 자체를 하면 안 된다, 우리 군은.
네. 예, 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상적이죠.
네. 아, 그 언급하신 위수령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계엄령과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위수령은요, 그 계엄령하고, 계엄령은 이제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게 되면 국회가 해산할 수, 그것을 그 폐지할 수 있는 권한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국회가 해제한다.
하지만 예, 예, 그렇죠.
예.
국회가 모여서 의결을 하면요, 계엄령은 자동으로 어, 중단되는 것이죠.
예, 예. 예.
하지만 위수령은 천구백오십 년에 만들어진 대통령령인데요.
예.
육군, 해군, 공군 중에서 위수지역은입니다. 이게 수방사 헌병단의 건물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상시적으로 수바, 수도방위 사령부의 위수지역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위수령을 따로 선포하지 않아도 언제라도 어, 군인을 출동시켜서 경비를 시킬 수 있는 것이죠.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국회가 가결했지만 헌법재판소에서 만약 기각되면 그 기각에 반발해서 시민들의 시위가 더 증폭되면 군이 진압을 해야 한다. 이런 거군요. 간단히 말하면.
네. 근데 저희가 판단하기로는요, 탄핵이 인용된다라는 것은 일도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군은 탄핵이 기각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그 이후에 촛불을 진압할 것을 검토했으니까는요.
네. 아하. 네.
사실상 이건 명백히 친위 쿠데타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기각될 경우를 대비해서가 아니라 기각을 당연시했다는 근거는 뭡니까?
왜냐하면 이러한 위수령을 검토하는 것 자체가요, 사실은 형법상 내란 예비죄에 해당되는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치안 소요는 경찰의 업무이지 군의 업무가 아니 될 것을 전제로 그 기각이 됐을 시 박근혜 대통령이 업무 복귀와 동시에 촛불을 진압하기 위해서 위수령을 발동하려고 했다는 정황이 저희들에게 제보가 됐습니다.
네. 네. 예. 그 정황 좀 더 구체적으로요. 누가 어떤 회의를 했다는 거죠?
어, 그 구체적으로는요, 그 지금 현재 육군 참모차장을 하고 있는 구홍모 중장이 수도방위 사령관 시절 그 자기들 참모들에게
예.
어, 촛불이 이제 그 저희한테 이제 제보에 된 거에 따르면 탄핵이 기각되면 군 병력을 동원하여 촛불을 지, 진압해야 하니 에, 이것을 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검토를 하라는 지시를 구두로 내렸다라고 저희들에게 오늘 사실 또 추가로 요게 들어왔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검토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 수방사는 서울의 경비를 맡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한강에 있는 다리들을 건너다 보면은 군 검문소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과 싸우기로 작정을 한 모양입니다. 국민이 조사를 받으라 명하는데 청와대에 앉아서 인사권을 행사하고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박사모를 시켜서 물리적 충돌을 준비시키고 시간을 끌며 지지층을 결집시키기로 시도하고 사정기관에 흔들지 마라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최종적으로 계엄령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돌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지막지한 대통령입니다.
지난 촛불 정국 때 군이 무력 진압을 모의했다. 이런, 어, 다수의 제보를 받았다. 이런 사실입니다. 어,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 연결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무력 진압이라니요?
그 군이 그 타, 탄핵 그 기가 육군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육군의 위수 지역을 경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법, 모법이 없는 시행령입니다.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한일협정 무효 시위라든지 부마항쟁 등이 위수령이 선포된 것으로 우리는 많이 알고 있는데요.
아하. 예.
이러한 사건들은 위수령을 어, 발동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울시장이 이 시위를 많이 하니까 병력을 출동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에 따라서, 위수령 요청에 따라서 병력이 치안 유지를 위해서 동원된 것이고요.
예. 예. 예.
위수령은 오십 년의 법 체계가 마련됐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엉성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군이 언제라도 그냥 그러한 요청 없이 이 병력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의 위수 지역은 수방사가 이렇게 관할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디든지 주둔을 하고 예를 들어서 광화문에 주둔시키고 집회를 차단하고 이에 반항해서 어, 군인을 뭐 이렇게 몸싸움을 한다든지 하면 그 자리에 군인이 체포할 수 있고 병기를 사용해서 총을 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예.